전설
어, 나이스. 솔직히 라이즈는 실력 싸움이거든요. 이게 엄청 카운터도 아닌데 또 이게 다이애나가 약간 조금 불리한 구도가 있어갖고 어차피 이거 저도 저 친구 속박 때문에 오래 딜을 못하거든요. 오히려 제가 아픈 경우가 더 많아갖고 버려야겠다. 아, 왜 이렇게 씨에스가 씨에스를 못 먹냐. 진짜 한 절반만 잘 챙겨도 좋을 것 같은데. 일단 씨에스 챙기는 거에 좀 집중해야겠다. 어차피 무리하면 얘만 안 좋은 거지 뭐. 저 친구랑은 오래 딜 안 할게요. 좀 오래 붙어갖고 하면은 그런 거 같은데? 나이스. 이러고 또 이제 렉사이 오면은 죽는다 이거. 이거 하나 먹고. 아, 아니 이거 씨에스를 너무 못 먹어서 이거 안 되는디. 이거 나 발전기라서 한번 들이박아보고 싶은데. 하나, 둘, 셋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좀 못한다 그냥. 이거는 뭐 다이애나 한두 판 한 사람도 쉽게 잡겠다 다. 이러면 그냥 빡세게 라인 밀면 되겠다.
더는 날 거부하지 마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이러고 집 가면 되겠죠? 뭐야, 못 잡았네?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엥? 어? 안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선택받은 자여.
에헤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내가 이로 안 들어갔으면 다 잡는 건데. 아, 이로 들어가갖고 딜이 너무 모자랐다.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.
이거 얘 지금 와도 제가 이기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굳이 와서 죽어주는 거지?
땅거미가 몰
얘 오면 할만하겠다. 이거 해줘.
선택받은 자여.
어?
밤이
나이스.
밤을 받아들여.
이거 람머스가 먹어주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늑대 먹느라 바쁘네. 아, 우리 팀 시원시원하다. 나이스. 이 몸 가는 중. 이 몸 가는 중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, 뭐야. 이 몸 가는 중. 안 되나? 뭐 하나 빠지면 들어간다.
끌어내려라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하나 빠지면. 어, 까비. 아, 이거 마지막 킬인데, 이거. 야.
내 뜻을
얘 뭐임, 이거? 배열 정리 들어갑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놈들도 날 굴복.
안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결국 일 차가 날아가 버리네.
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.
불치가 지금 하나 끌어야 되는데. 한 명 없이 시작하는 게 우리한텐 더 유리해서. 이거 올렸는데도 이거 길이 안 바뀌겠다 이러면. 아, 까비. 에이. 그니까 불치가 뽑기를 좀 잘해줘야 돼. 이건 또 뭐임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나이스. 얘는 뭐야? 못 잡은 거야? 쟤 왜 이렇게 세냐? 카이사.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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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나 있고 없고가 꽤 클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클 수도 있고. 제발. 아니야, 됐어 됐어. 이 정도면 만족. 야, 트타는 살아야 되는데.
하든지. 난 자신 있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, 뭐임? 아니지? 깜짝이야.
더블 킬.
어, 뭐야, 엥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뭐 끝났네. 됐다 그러면.
승리.